자, 그래가지고 이어가지고 쌍곡선 함수부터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그 대학에서 배우는 새로운 함수다라고 보시고 어, 지수함수에 대한 어떤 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일단은 불러주는 이름은 뭐냐면은 여기서요. 어, 얘를 hyperbolic 이렇게 불러요. Hyperbolic. 그래서 읽어주는 방법은 hyperbolic sin x 이렇게 읽어주는 거고, 이거의 정의가 이분의 e의 x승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승이다 라고 하는 거라서 이 지수함수끼리 더하고 빼고 한 다음에 이로 나눠가지고 정의를 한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운데가 플러스로 바뀌면 또 hyperbolic 코사인 x, 그럼 마찬가지로 이 hyperbolic 코사인 분의 hyperbolic 사인을 해주면 걔가 hyperbolic 탄젠트 x가 된다. 이렇게 이제 간단한 건데, 자, 몇 가지 좀 얘기를 해보면 일단 이름이 쌍곡선 함수긴 한데 그 어쨌든 지수함수잖아요. 지수함수인데 왜 삼각함수의 표현에 h를 더 붙여가지고 뭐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코사인 이렇게 말을 하는가에 대한 거는 이 쌍곡선 함수가 지수함수이긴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삼각함수의 여러 가지 성질이나 공식이나 뭐 그런 행동들을 비슷하게 따라가기 때문에 이제 이름을 좀 비슷하게 쓴다 정도로 좀 이해를 하시고, 실제로 지금 보니까 어 벌써부터 이제 코사인분의 사인이라는 거를 모방을 해가지고요. 이제 hyperbolic에서도 hyperbolic 코사인분의 hyperbolic 사인이다가 hyperbolic 탄젠트로 정의된다라는 거를 잘 쓸 수 있나 보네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잘 정의할 수 있고, 자, 이거는 지금 이거 두 개를 나눈 거야. 나눈 건데 어, 분자분모에 e의 x승을 곱하면요. 이게 e의 이엑스승 플러스 일, e의 이엑스승, 또 이제 얘한테 이엑스승 곱하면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많이 쓰는 버전이니까. 그래서 일단은 필수적으로 외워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삼 번은 무조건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뭐 이렇게 쓰기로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부른다라는 정의이기 때문에 안 외우면은 애초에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외워주시고 사 번, 오 번, 육 번은 그 역수함수의 역할로서 이제 hyperbolic 코시컨트, 뭐 시컨트, hyperbolic 코탄젠트가 각각 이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개념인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역수함수다라고 하는 거를 그대로 받아서 어, 쓸 수 있다라는 거 정도로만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일단은 일 번, 이 번, 삼 번의 정의를 좀 외우시면은 이 정의에 대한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데 이 hyperbolic에 대한 표현을 지수함수로 쓰기도 하고 지수함수에 대한 표현을 hyperbolic으로 쓰기도 하고 이제 왔다리 갔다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hyperbolic이 나오면 지수함수로 바꾸시고 지수함수로서 이제 이런 정의가 나오면은 어 오히려 이제 이렇게 hyperbolic 바꾸는 이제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올 거라 정의를 좀 꼼꼼하게 잘 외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 정도 좀 풀면서 가보면요. hyperbolic 사인의 엘엔 이의 값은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시면 되는 거냐면은 이 hyperbolic 사인 x의 x 자리에다가 어, 엘엔 이, 엘엔 이, 엘엔 이를 딱 대입하면 돼요. 그럼 얘는 hyperbolic 사인의 엘엔 이가 이분의 이의 엘엔 이승 마이너스 이의 어, 마이너스 ln 이승이다 되는 건데, 이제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로는 이 ln 네모는 이게 삭제가 되면서 네모다 할 수 있고 로그 성질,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ln의 네모는 로그 성질로 앞에 곱해져 있는 ln 앞에 곱해져 있는 거를 어, 진수의 지수로 올리신 다음에 지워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역수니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분의 지워서 어, 이 마이너스 이거 올라가겠죠. 올라가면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 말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 그럼 이제 이분의 이분의 삼. 그래서 사분의 삼 이런 정도로 풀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그 기초수학 쪽에서 로그 성질에서 배웠던 것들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정의로부터 어떤 값을 구하는 게 나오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런 것들을 좀 잘 외워서 그 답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마찬가지 또 해볼까요? hyperbolic 코사인 엘엔이다. 그러면은 이분의 어, 이의 ln 이승 플러스 이어지고 이의 마이너스 ln 이승는 이분의 이 플러스 이분의 일입니다. 이거 올라가서 지워지는 거니까. 그러면 이 결과는 이분의 이분의 오. 그래서 번분수 어, 사분의 오다. 이렇게 해서 답을 오 번으로 골라주면 되겠죠. 마찬가지 f의 엘엔이다. 그럼 x의 엘엔이 대입해서 hyperbolic 사인의 이 엘엔이고, 그럼 얘는 hyperbolic 사인의 이 엘엔 이는 엘엔 사예요. 그죠? 이 엘엔 이는 올라가서 엘엔 이의 제곱이고 엘엔 사가 되겠지. 그러면 어, 이분의 이의 엘엔 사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엘엔 사승 되면서 또 이게 올라가주면은 역수 취급되는 거고, 그래서 답은 이분의 사 마이너스 어, 사분의 일이고, 그럼 이분의 사분의 십육 빼기 일, 십오, 팔분의 십오 뭐 이런 식으로 등등등 이제 계산을 쭉 밀어가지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통분, 뭐 번분수 이런 것들 앞에서 사실 맨 첫 시간에 배웠던 기초수학 내용인데 어, 이런 것들 잘 활용해가지고 정리하는 거를 잘 하시면 좋겠고, 일단 출발 자체를 정의를 외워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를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도 있어요. 지금 구하는 게 이만큼인데 이제 이게 지금 숫자로 결정이 되려면은 또 정의로 뺄 수밖에 없어 보여요. 그래서 팔 hyperbolic 코사인의 사 엑스 그러면 팔 이분의 지금 x 대신에 사 엑스가 들어간 거니까 이분의 이의 사 엑스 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 엑스 승, 그러면 사 곱하기 이의 사 엑스 승 플러스 이의 어, 마이너스 사 엑스 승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 이 주어진 조건으로 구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은 hyperbolic 탄젠트가 이거 이의 이 엑스승 버전이 더 좋아요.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이 삼 번 동그라미 외웠던 거 이거, 어, 이거 쓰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이게 삼분의 일이다를 풀면 이거 x자로 곱해가지고 식을 좀 활용을 했을 때 이의 이엑스승에 대한 걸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은 이게 세 배의 전개할게요. 자, 이의 이엑스승이고 마이너스 삼이고 는 이의 이엑스승에 플러스 일이다 라고 하면은 넘기고 넘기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이의 이엑스승이 총 두 개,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삼, 사. 그럼 이의 이엑스승은 이가 되는 거고, 양변을 제곱할까요? 제곱하면은 지수법칙으로 이거 두 배에서 사 엑스 되는, 사 엑스 승이 되는 거고 이의 제곱은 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사 곱하기 사 플러스 이거 역수니까 사분의 일 해가지고 지금 이만큼에 대한 부분을 잘 구해서 어, 적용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죠. 그럼 전개했을 때 이게 십육 더하기 일인 거니까 어, 십칠이다 해서 이만큼을 구하는 과정 속에서 이 밑에 게 잘 활용돼가지고 잘 지수함수의 이제 입장으로 그 계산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푸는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쌍곡선 함수라고 하는 거는 삼각함수의 표현에 h를 붙여서 읽어주는 방법은 hyperbolic, 그 다음에 정의 자체는 일단 일, 이, 삼 번 외워줘라. 그럼 정의로서 푸는 문제가 어떤 로그 성질이나 여러 가지 계산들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더라. 그래서 이렇게까지가 일단은 정의에 대한 얘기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이 그래프는요 순서대로 제가 가져왔는데 이거 좀 그려줬으면 좋겠습니다. y는 hyperbolic sin x의 그래프고, y는 hyperbolic cosine x의 그래프고, 어, y는 hyperbolic tangent x의 그래프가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삼각함수 입장에서 사인과 탄젠트는 기함수잖아요. 마찬가지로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탄젠트도 기함수예요. 그죠? 원점 대칭의 모습을 갖고 있고, 코사인이 우함수였던 것처럼 hyperbolic 코사인도 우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기함수랑 우함수에 대한 거 잘 외워주시고, 그래프로 봤을 때 이제 x에 대한 범위는 제한이 없고 y에 대한 범위도 제한이 없어요. 그리고 기함수. 그 다음에 얘는 x에 대한 범위 제한이 없어요. 근데 y에 대한 범위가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 점이 뭐냐면은 영 콤마 일이다 라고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함수예요. 자, 얘는 x에 대한 범위는 제한이 없어요. 근데 y에 대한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등호가 빠져서, 빠져서 점근선 내부에서 존재를 합니다. 이거 비슷한 게 뭐가 있었냐면은 이 자리가 이분의 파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라면 얘는 아크탄젠트로 가요. 그래서 이제 이 그래프에 잘 구분을 해주시고, 지금까지 배우면서 어, 삼각함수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 다음에 역삼각함수에서 아크사인, 아크코사인, 아크탄젠트, 그 다음에 지금 hyperbolic 사인, 코사인, 탄젠트들의 그래프, 총 아홉 가지의 그래프는 머릿속에서 바로 떠오를 수 있도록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정도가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 되고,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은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사실은 좀 볼까요? 자, 이건 보기만 합시다. 뭐 그렇게 그래프를 뭐 이렇게 이용해서 그릴 일은 없으니까. 자, 만약에 어, 이렇게나 그래프를 그리면 얘가 y는 이엑스승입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얘가 뭐냐면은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이고, 이제 우리 지수함수 할 때 이거 두 개만큼은 외우라 했었어요. 근데 사실은 이 hyperbolic sine이라고 하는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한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x가 영인 순간을 오면은 여기랑 여기야. 그럼 빨간색 빼기 파란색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거 이분의 일 하면은 일 빼기 일, 이분의 일에서 영이죠. 그럼 결국 똑같은 이 x값에서 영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럼 마찬가지로 x를 이 정도로 가봐. 그럼 여기서의 y값은 똑같은 이 x값에서 빨간색 빼기 파란색 하면은 어쨌든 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게 되겠죠. 이만큼에서 이만큼 빼는 거니까. 그거 이분의 일 하면 이제 좀 높아지는 거고, 조금 더 진행해요. 더 진행해서 여기로 왔어요. 그러면은 이게 더 높아진 상태에서 더, 되게 조그만 걸 빼는 거니까 점점 점점 높아질 거고, 이게 음수로 가면은 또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는 거니까 어, 작아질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결국에는 이 지수함수의 정의로부터 이 두 함수의 그래프를 서로 빼고 이분의 일한 결과로 y값이 나온다는 사실을 가지고서 어, 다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hyperbolic sine이고, 이번에 이제 더해서 가는 게 hyperbolic cosine이라 보면은 여기가 이제 일 더하기 일을 이분의 일 해가지고 일이다 라고 하는 거니까 영 콤마 일을 기준으로 간다라는 거 조금 어, 잘 외워주시고, 함수의 형태는 이제 y는 x제곱처럼 생겨 먹었다라는 식으로 비슷하게 생각해주면 좋겠어요. 이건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hyperbolic 탄젠트는 hyperbolic 탄젠트가 아크 탄젠트랑 좀 차이점이 이 점근선에 대한 숫자들이 있으니까 그것 좀 잘 구분해서 외워주시고, 얘는 사실은 어떤 극한의 개념이 있어야지만 그래프를 좀 깔끔하게 설명할 수 있어가지고요. 일단은 좀 암기하는 쪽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건 기함수다까지 해가지고 이제 이 정도의 그래프는 머릿속에 있었으면 좋겠다 정도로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마지막 함수인데, 이 쌍곡선 함수에도 역함수가 존재해서 역쌍곡선 함수라고 부르면은 얘는 어, 결국에는 그 역삼각함수에서 썼었던 그 아크라는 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읽어주는 방법은 arc, arc, 얘가 뭔지야? Arc hyperbolic sine x가 됩니다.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이게 역쌍곡선 함수 arc hyperbolic sine x 해서 얘네들은 이 일 번, 이 번, 삼 번을 외워주세요. 음, 이렇게 암기. 해서 적당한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언제나 로그 함수이기 때문에 이 역쌍곡선 함수들은 다 로그 함수가 되고, 일단 arc hyperbolic sine x의 정의는 ln 한 다음에 x 플러스 루트 x제곱 플러스 일이다. 여기 가운데 마이너스면 hyperbolic cosine이고, 그 다음에 요거 이분의 일 ln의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x다. 이게 왜 그런지를 생각해 보면은 어, 안 나와 있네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어, y는 y는 hyperbolic sin x야. 자, 역함수는 x는 hyperbolic sin의 y야. 그럼 다시 얘가 이분의 이분의 어, e의 y승의 마이너스 이렇게 간단 말이죠. 여기서 이제 y에 대해 정리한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유도 과정이 되게 복잡합니다. 이엑스는 해가지고 자, e의 y승을 t라고 주면은 t 마이너스 t분의 일이고 t제곱의 마이너스 이엑스티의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뭐 근의 공식 써가지고 t를 구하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유도가 돼요. 근데 이런 유도 과정을 가지고서 얘를 어, 바로 이렇게 딱 말하기보다는 이게 암기되어서 나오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어쨌든 유도가 된 결과는 이거다라고 해서 어, 역함수에 대해서 x랑 y를 바꾸고 이제 그때 y에 대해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이니 일단 이 세 개는 좀 잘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역삼각함수 때처럼 이 네모 아크 세모는 네모 세모를 동시 역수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나한테 이걸 구하라고 하면은 이 아크를 중심으로 앞뒤를 다 역수 취급, 코시컨트 역수는 사인인 거니까 arc hyperbolic 사인의 x분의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역수 취급해서 가면은 이 일 번 동그라미 x 자리에다가 x분의 일, x분의 일, x분의 일 대입하면 그게 어 이런 식으로 작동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 오, 육 번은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응용되는 공식에 의해서 일, 이, 삼 번을 이용해서 어 잡아줄 수 있는 것이니 잘 나오지도 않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 정도로 잘 외워주시고, 자, 혹시나 해가지고 말을 하면은 일단 이 번 동그라미 때문에 할 건데, 자, 우리가 이 y는 hyperbolic 코사인 x의 그래프는 사실 이게 우함수이면서 영 콤마 일 지나고 역함수가 정의가 안 돼요. 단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쪽만 잘라요. 자르고 나머지를 버린 다음에 역함수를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좀 코멘트를 써주면 얘는 y는 hyperbolic 코사인 x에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역함수가 됩니다. 걔를 arc hyperbolic 코사인이라 부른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역쌍곡선 함수까지 하면은 진짜 드디어 함수 다 끝난 거야. 뭐 물론 뒤에 극좌표에 대한 개념이 또 따로 있긴 하지만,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그럼 이걸 이제 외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자, 십이 번. 지금 얘는 뭐냐면요, hyperbolic 탄젠트야. 그럼 얘는 뭐냐면요, arc hyperbolic 탄젠트야. 그럼 그거 어디 있냐면요, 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다 외운 걸로 푸는 거야. 답은 삼 번. 이렇게요. 마찬가지. 얘는요, hyperbolic 시컨트 x에 대해서 역함수는 f inverse x는 hyper, arc hyperbolic 시컨트 x가 되고, 그럼 얘는 아크 중심으로 시컨트 역수 코사인 x의 역수 x분의 해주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arc hyperbolic 코사인 x가 x ln에 ln에 x 플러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대신 x분의 일 들어가면 ln에 x분의 일에 플러스 루트 x분의 일에 대한 제곱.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럼 이 내부에서 좀 통분을 해주면요, 얘가 ln에 어, x분의 일 플러스 얘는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 그래서 루트를 주면은 또 x분의 한 다음에 이렇게 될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이만큼에 대한 표현을 찾으면 어 뭐냐면 답은 사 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사, 오, 육 번에 대한 거는 이제 일, 이, 삼 번을 외워가지고 응용할 수 있다라는 걸 이용해서 푸시면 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십사 번 이거 뭐예요? 지수함수로 나오면 오히려 hyperbolic으로 가는 거야. 그럼 이거 해를 구하세요는 또 이거 뭐 t로 치환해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 쌍곡선 함수는 어차피 역함수가 존재하니까 x만 남기면 arc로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말할 수 있고, 그럼 얘는 이제 arc hyperbolic sin x의 이 정의에 대입해가지고 뭐라고 쓸 거냐면은 ln에 일 플러스 루트 이 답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쌍곡선 함수랑 역쌍곡선 함수는 거의 이제 정의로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정의에 대한 모습들을 눈에 잘 익혀두시고 그거를 가지고 문제 푸는 것들을 잘 보시고, 십사 번 이화여대 뭐 십이, 십삼 번 아주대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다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를 조금 보면서 결국에는 조금 이게 어 지금까지 오면서 느끼겠지만 좀 외울 게 많아요. 좀 잘 외워가면서 어 진행을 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초반 보니까 또 많은 것도 있고 이제 뭐 세팅해야 될 게 많아서 근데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외울 것들이 조금씩 줄어들긴 하는데 아무튼 어 이런 것들이 좀 암기가 되어야 된다라고 보고요. 자, 마지막으로 성질을 좀 봅시다. 그 공식이야. 공식을 좀 봅시다. 이 공식에서는 어떻게 외워주냐면은 우리가 삼각함수 공식이랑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약간의 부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동그라미는 이 사인 제곱에다가 코사인 제곱을 더하면 일이라는 공식이 있었는데 이 hyperbolic에 대한 버전에서는 이쪽에 마이너스가 붙는다. 기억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었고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다 플러스였는데 이제 hyperbolic이 바뀌면 마이너스가 이렇게 배치가 된다는 거 잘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많이 쓰게 되고 어, 제일 많이 쓰는 건 일 번입니다. 음, 얘를 제일 많이 쓰고 나머지들도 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덧셈 정리도 비슷하게 가는데 부호만 달라요. 근데 부호가 한 번 플러스면 계속 플러스, 한 번 마이너스면 계속 마이너스라는 사실이 어, 삼각함수들과 다르다. 이 정도로 해가지고 연결해서 외우면 뭔가 새로운 걸 많이 외우는 느낌은 사실 아니니까 어, 이렇게 잘 외워서 공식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이 쌍곡선 함수랑 역쌍곡선 함수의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 정의, 그 다음에 그래프, 그 다음에 공식 정도를 잘 외워서 가는 거고, 정의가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자, 십오 번. 아, 어, hyperbolic 탄젠트 한 다음 x 마이너스 y인데 얘는 hyperbolic 탄젠트 x 분자 마이너스 hyperbolic 탄젠트 y 분모, 아 분자가 아니라 서로 빼서 이제 그, 어, 그 전개되는 것처럼 이렇게 써주는 거였죠. 그 다음에 원래 여기 일 플러스로 이어지는 건데 여기가 그대로 마이너스예요. hyperbolic에서는 두 개를 곱해주면 돼요.
그럼 얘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분자 일 마이너스 두 개 곱하면 육분의 일. 그럼 육분의 오분의 육분의 일이고 답은 오분의 일이 되겠죠. 답은 일 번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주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강좌는요, 아, 그 암기할 거 투성이에요. 암기할 거 투성이고 로그 성질 좀 잘 챙겨두시고 어, 뭐 이 정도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고요. 이제 좀 넘어가면 어려운 주제가 나오네요. 극좌표라고 하는 주제가 나오는데 음, 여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도록 하지요.